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오.
오늘은 엄니랑 바지락을 캐기 위해 마선포구로 왔시요. 고향이 바다와 인접해 있어서요. 어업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맨손어업 정도는 할 수가 있는 거지요. 마선포구는 말이요, 장고항과 바로 인접해 있는 번잡하지 않은 해변가여요. 아, 어릴 적에 말이요, 장고항 마선포구를 뻔질나게 돌아다니며 놀았던 기억이 나는구먼요. 우리 나가기도 전인데 엄니의 소화에 바다에 너무 일찍 나와버렸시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엄님 굴이라도 주울량으로다가 마섬 쪽을 돌아다녀봅니다. 그래요? 뭘 하시는 거예요, 엄니?
연그러 굴.
음,
먹어.
굴을 까서 아들한테 건네주시는 엄니. 인자 본격적으로다가 굴을 주워담기 시작하는데요. 썰물때가 되어야 갯벌이 드러나고 바다의 풍부한 오만 잡것들을 주워담을 수가 있시요. 어딜 가야 굴뻑을 주워담을 수가 있는 거요. 통 배들하나 시방. 보물찾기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요. 굴뻑을 찾아 하이에나처럼 이리저리 헤매다니고 있시요. 어, 이거 굴 아니요? 맞네. 겨우 찾아버렸어. 근데 말이요, 죄다 쥐털만요. 와우, 이거 뭐요? 바지락 아니요? 안와, 빈 껍데기요. 어메, 또 속아버렸네. 썩을. 엄닌 호미로 살살 긁어 굴채집을 하시고 계시네요. 와, 역시 전문가는 틀리는 것 같아요.
와! 드디어 굴밭을 찾아버렸시오.
음.
먹거리가 귀했던 예전엔 말이요. 굴뻑도 많이 줍고 그랬는데 말이요. 하루종일 바다에 나가 굴도 줍고 낙지도 잡고 망둥이도 잡고 혀서 끼니도 때우고 수월찬이 돈도 좀 벌곤 했시요. 주로 농번기와 겨울철에 바다에 나와설랑 맨손어업을 하곤 했지요.
오.
굴 바지락 낀게 낙지잡이 등 썰물이 되면 말이요. 잡을 수 있는 건 싹 다 잡아버렸으니까요. 일 년 내내 농사 짓고 좀 쉴라치면 바다로 나와. 참 부지런히도 맨손어업을 하셨단 말이요.
그 양식장이 어디예요?
멀었어.
멀었어? 그게 어디, <laughs> 그래, 언제 나가? 그 사람들 뭐야?
일단 또 몽골이요.
어이구, 많이 잘못했네.
엄님 금세 굴뻑을 많이도 주워 모으셨네요. 제 거랑 너무 비교되네요. 치 앞으로!
준비됐어?
한데 모아서 바닷물에 냅다 뻘을 씻어냅니다. 그래요.
응?
겁나 흔들어 불었더니 깨끗이 잘 닦였시요. 이곳이 엄니가 바지락을 캐기 위해 바다로 들어가시는 입구인데요. 한참을 걸어 바지락 양식장으로 들어가시네요. 양식장은 말이요.
공수 좀 받을게요.
맨손어업에 등록된 허가된 주민만 입장 가능해요.
들어가시기 전에.
그 증표가 이 빨간 조끼요. 아직 물이 다 빠지진 않았는데 오랜만에 나왔기에 엄니의 마음은 급혀요 급혀. 양식장인 주민 어르신들이 자율적으로다가 외부인을 통제하고 있시요.
아, 저렇게 딱 하는구나.
말뚝이 박힌 경계선으로다가 양식장의 박바안이 표시되어 있고요. 외부인의 채집활동을 제한하고 있구먼요. 장고항 어촌계에서 바지락 씨를 뿌리고 관리를 하는 이곳은 주민의 생계를 위한 양식 공간이란 말이요. 아 근데 요즘 들어 관광객들이 많아져 버려서요. 해루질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며 부쩍 서로 간 충돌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도 카메라 들고 엄니 따라다니기만 했는데 경계선을 넘어서는 순간 겁나 지랄을 해대더라고요. 한편으론 이해도 가지만서도 한번 당하니께 기분은 더러우시오. 서로 간에 분쟁이 없도록 서로 잘 이용하였으면 하는 바람이요. 되도록 관광객분들은 양식장 쪽으로는 얼씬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허미요 허미요, 살다 살다 그런 욕은 처음 들어보시오. 그새 엄닌 양식장 안으로 들어가 본격적으로다가 바지락을 캐고 계시네요. 외부인이 접근하려 하자 어르신이 또 난리가 나시오.
아닌데?
안 해본 사람은 안 들어.
김씨도 경계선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소심하게 이러고 있네요. 괜히 잘못 들어왔다가 욕만 돼지게 처먹고 발길을 돌렸네 그랴. 장고항 어촌계에서는요, 드론으로도 양식장을 관리하고 있다고 하네요. 살벌어지요. 역시 양식장으로 들어오니 바지락이 겁나 많아보러.
그러니까, 그 앞에.
마을 주민인 조합원들은 매년 조합비를 내고요. 조합에선 시도 뿌리고 관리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일정 시기가 되면 어촌계에선 바지락 종표를 양식장에 방류하게 되는데요. 어업인의 소득 증대와 고갈을 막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중이구먼요. 방류 후 일에서 이 년 후에야 바지락은 사 센티미터 정도 자라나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이런! 이곳은 불법 천지네요. 아까 마선포구 쪽에서 겁나 찾아 헤매고 찾았다고 좋아했는데 이 썰 이때꺼 좀 뭐란 거요? 엄닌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요? 과유불급이요. 모자람이 지나치 못하다. 이 말이 딱 생각나는구먼 그랴. 이젠 의욕도 없어. 그만이야. 바지락이 또 있네. 냉김이 내가 또 속을 것 같아. 운 좋으면요, 양식장 밖에도 간간히 바지락이 발견되고 있시오. 놀면 뭐하나 싶어서 바지락 캐기 체험을 해봅니다. 그래요.
엄니가 캐낸 바지락과 함께 김씨가 힘들게 얻은 바지락을 옮겨놔시오. 티도 안 나네 그래. 갯벌에 묻은 바지락을 바닷물에 깨끗이 씻고 있시오.
산은 색, 색깔이 있어.
응?
이런 시커먼 색이 사나 봐.
박하, 박하지?
응, 이거 바지락.
어디까? 응. 이런 놈이 좋지. 영도.
그러니까 색깔도 이런 시커먼, 이건 뭐 색, 이런 색이 사나.
응. 이런 거, 하얀 거는 또 죽은 거지.
서로 동문서답하는 중인데요. 김씨의 그냥 내피셜이었시오. 신경 쓰지 마시오.
응? 이런 것도 있네?
뭐, 이 고동 새끼.
음, 작, 진짜 작네.
간혹 소라도 발견되는데요.
고동 새끼.
어,
씨알이가 너무 작요. 그냥 놔줘버려요.
사야지가 다 없네.
저 아래 내려가면 그런 거 많을 텐데.
어디?
저 아래 무슨.
엄님 뭔가를 많이 알고 계신 듯 한데요. 하나둘씩 말이요. 그 껍데기를 벗겨봐야 하시오. 바쁜 손놀림으로 엄님 부지런히 바지락을 주워 담고 계시네요. 썰물이 끝나고 밀물이 되면 나가야 하니까 그동안 부지런히 손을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요. 어릴 적 방학 때 고향에 오면요. 엄님 바지락국을 항상 끓여주시곤 하셨는데요. 이런 수고로움으로 지는 바지락국을 맛있게 먹을 수 있었네요. 어릴 땐 놀기 바빠서 도와드리질 않았고 나이 들어서 먹고 사느라 또 외면하고 있네요. 다시 김씨는 밖으로 나와 뇌피셜대로 바지락을 캐보기로 하는데요.
사실 이곳은 바지락이 그리 많은 곳은 아니에요. 엄님 촬영을 위해 이곳을 택하셨던 것이지요. 살살 눈치껏 양식장 안으로 들어와시오. 심장이 바운스여요. 캐낸 바지락을 씻어내기 위해 수확물을 냈다 챙겨보려요. 그동안 엄니가 열심히 캐낸 바지락을 챙깁니다. 그래요. 성에 차지 않는지 엄님 마지막까지 바지락을 캐내시고 있네요. 집에 오다 집에요. 농사일이 한가한 날엔 바다에 나와 허리를 굽히시고 엄님 또 쉼없이 바지락을 캐고 계셨시오. 엄니 셤셤해요. 앞으로는 지가 많이 바지락 캐서 엄니 좋아하는 바지락국 끓여드릴 테니께 작작 좀 해요.